건강 증진과 11가지 음식의 효능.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과 웰빙을 따져보는 건강 블로거 카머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건강에 도움을 주는 특정 식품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건강 증진을 위한 식품들은 많지만 이번에는 11가지 특별한 음식에 초점을 맞춰보려 합니다. 이 음식들의 효능은 상상을 초월하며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문득 여러분은 어떤 음식이 건강을 증진시킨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음식을 먹으면서 체중을 감량할 수 있는지, 또 어떤 음식이 면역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아시나요? 건강을 증진시키는 음식들은 저마다 특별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콩, 양파, 감자, 아몬드, 시금치, 브로콜리, 오메가-3 지방산을 함유한 참치, 레드와인, 우유, 그리고 다크 초콜릿은 우리가 평소에도 많이 섭취하는 음식 중 일부입니다. 하지만 이 음식들은 우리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면에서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한 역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위에서 언급한 음식들이 우리의 신체의 어떠한 부분에 도움을 주는지 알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계속해서 읽어보세요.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내용들로 가득 찬 이 글을 통해 우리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이 음식들에 대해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저 평범한 음식로 여기지 말고 놀라운 효능을 지니고 있는 것들이라는 생각에 흥미로웠을 것입니다. 건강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바쁜 일정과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행히도 우리가 먹는 음식은 우리의 건강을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과일과 채소. 과일과 채소는 우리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음식 그룹입니다. 과일과 채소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 심장 건강 개선, 암 예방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하루에 5회 이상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생선. 생선은 건강에 매우 유익한 음식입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심장 건강 개선, 혈압 조절, 뇌 기능 향상, 관절염 예방 등 다양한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최소 주간 2회 이상의 생선 섭취를 권장합니다. 3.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기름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포화 지방보다는 단일 불포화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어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조리 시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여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4. 견과류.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 단백질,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식사에 포함되어야 할 중요한 음식입니다.
견과류는 심장 건강 개선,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체중 관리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하루에 손바닥 크기의 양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5. 우유 및 유제품. 우유 및 유제품은 우리의 뼈 건강과 면역 시스템 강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음식입니다. 칼슘, 단백질, 비타민 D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성장에 도움을 주고 골다공증 예방, 근육 건강 유지, 치아 보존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6. 발아곡류. 발아곡류는 영양가가 더욱 풍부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발아 과정을 거친 곡류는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등의 함량이 더욱 증가하여 건강에 더욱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보리, 현미, 콩 등을 섭취하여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7. 잎채소. 잎채소는 우리의 식단에 포함되어야 할 필수 음식 중 하나입니다. 잎채소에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심장 건강, 소화 개선, 체중 감량 등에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하루 한 끼는 잎채소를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8. 양파와 마늘. 양파와 마늘은 자주 사용되는 조미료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많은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양파와 마늘에는 항산화 작용, 항염 작용, 항균 작용 등이 있어 심장 건강 개선, 혈압 조절, 면역력 강화 등에 도움을 줍니다. 조리 시 양파와 마늘을 사용하여 건강을 즐길 수 있습니다. 9. 균형 잡힌 식단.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식품군을 포함한 식단을 유지하고 식사 시 적절한 비율로 음식을 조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음식이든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0. 물. 물은 우리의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절한 수분 섭취는 체온 조절, 소화 개선, 대사 촉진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11. 초콜릿. 마지막으로 건강을 증진시키는 음식 중 하나로 초콜릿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다크 초콜릿에는 항산화 작용이 있어 심장 건강 개선, 혈압 조절, 기분 개선 등에 도움을 줍니다. 단, 과도한 섭취는 칼로리 과부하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유지하세요. 위에서 언급한 음식들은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다양한 음식군을 균형 있게 조화롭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즐기기 위해 이러한 음식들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켜 보세요. FAQ. 위 건강을 증진시키는 음식에 대해 궁금한 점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래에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1. 왜 위 건강을 증진시키는 음식을 섭취해야 할까요? 위 건강은 우리의 소화 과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올바른 음식 선택과 영양 섭취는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위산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소화 불편, 위염, 가슴 쓰림 등과 같은 위 관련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2. 어떤 음식이 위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알려주세요. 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다양합니다. 첫째로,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해야 합니다. 녹색 잎채소, 양파, 오이, 사과 등은 위산을 조절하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로, 저지방 유제품이나 발효식품인 요거트나 김치도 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생강, 민트, 코리안더 같은 허브나 온양식 가루, 아보카도 등도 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3. 어떻게 음식을 조리해야 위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을까요? 음식을 조리하는 방법에도 위 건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체지방 함량이 낮은 음식을 선호해야 합니다. 다양한 조리법을 사용하면서 튀기거나 기름에 지진 음식을 줄이고 삶거나 구이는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매운 음식이나 과도한 양념을 사용하지 않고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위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일상적인 습관은 무엇인가요? 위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 몇 가지 일상적인 습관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첫째로, 적절한 식사 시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배고플 때 식사를 하고 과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로, 천천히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잘 씹어먹고 식사 시간을 길게 늘리는 것이 소화와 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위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적절한 휴식과 리라이징 기술을 사용하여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5. 위 건강과 관련하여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위 건강을 증진시키는 음식을 섭취하면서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많은 양의 음식을 한 번에 섭취하지 않아야 합니다. 과식은 소화 과정을 어렵게 하고 위 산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에게 맞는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특정 음식을 섭취하면 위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개별적인 식이 요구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자주 묻는 질문들을 통해 위 건강을 증진시키는 음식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별적인 건강 상태와 특성을 고려하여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